의왕 백운호수점집 찾던 여성의 이천이십오 년 사업과 인연 흐름 상담 이야기. 연애와 금전까지 고민 많았던 그녀, 금휘궁에서 찾은 해답. 소상공인 여성의 결혼 사업돈 이야기, 금휘궁에서 본 미래. 금휘궁 운세 상담 사례. 의왕시 백운호수에서 찾아온 상담자님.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운세를 보려고 점 잘 보는 의왕시 백운호수점집이나 백운호수무당을 찾다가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를 소개받아 방문하신 여성분의 상담 이야기입니다. 상담자님은 사십 대 중반의 소상공인 여성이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소상공인 사업운, 결혼운, 연애운, 금전운에 대해 상담을 나누셨습니다. 소상공인 사업운 흐름의 갈림길, 전략이 기회를 만든다. 이천이십오 년 상담자님의 사업 흐름은 기존과는 다른 방식, 다른 인연, 다른 채널을 통해 확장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상반기엔 유통구조 변화나 파트너십 이슈, 하반기엔 소비자의 니즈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 경제 흐름 요약. 미국 정책 불안과 금리 동결, 중국 소비 위축, 부동산 침체, 유럽 경기 정체 지속, 한국 내수 개선세 약하지만 고용물가 부담 여전. 정부의 정책 흐름에 따라 소상공인 지원 예산 확대와 간접 지원 정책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정책 활용, 온라인 기반 유통, 재고 전략 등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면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결혼 운연의 운진 정성과 신뢰, 겉보다 속을 보는 해. 이천이십오 년은 상담자님께 연애와 결혼의 기로에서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를 판단해야 할 시기입니다. 과거 관계에서의 감정 흔들림이나 미련이 남아있다면 올해는 그 마음을 털어내고 새로운 리듬을 만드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음을 줄 땐 상대의 조건보다 마음의 깊이와 일상 속의 배려를 기준 삼으시길 권합니다. 겉으로 화려한 만남보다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인연이 진정한 관계로 연결됩니다. 금전운 내려갈 때는 지키고 올라갈 때는 분산해야. 전체적인 흐름은 지키는 쪽에 운이 실리는 해입니다. 즉 늘리는 것보다 손해를 줄이고 관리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지출과 수입 흐름을 재구성하고 금융상품 구조도 다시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추천 주식 분야 이천이십오 년 기준 스마트 헬스케어 기기 산업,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 분야, 재생 가능한 포장 소재 기술, 단기 수익보다 삼 년 이상의 중기 분산 투자 흐름이 유리하며 과거 실패 경험이 있는 분야라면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하면 회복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운세의 메시지. 작은 선의가 큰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나의 작은 배려 한 번의 신의 한마디 위로가 이천이십오 년엔 생각보다 더 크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감정보다 흐름을 읽고 관계보다 진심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금휘궁의 상담 결론. 상담자님의 이천이십오 년은 사업은 고정적 전략보다 유동성과 시의적 판단이 중요하며 연애는 감정보다 신뢰, 결혼은 조화와 안정이 핵심이며 금전은 분산과 보수적 관리, 투자엔 중기 안목이 필요한 해입니다. 흐름은 바람 같아 잡을 수 없지만 준비된 자는 그것을 탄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더. 상담자님의 앞날이 사랑과 기쁨으로 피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